안녕하세요, 뚱테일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촬영하던 곳과는 다른 곳에 나와 있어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의정부 고산동에 위치한 워시존 이브이 스테이션이라는 garage형 세차장이에요. 오늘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 여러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세차 개인 유튜버 최초로 페스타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 페스타를 진행하는 장소가 여기 의정부 워시존 이브이 스테이션입니다. 아마 개인 유튜버가 이렇게 페스타를 진행하는 게 제가 최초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사천짜리 학고 유튜버이기 때문에 페스타를 해봤자 얼마나 크게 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될 겁니다. 페스타에 참여하는 라인업들만 들으셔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 루미너스 코리아, 카톤 코리아, 마그웻, 나지올, 오토워시, 도깨비, 울트라레인보우, 카야컴퍼니. 지금 말씀드린 이 디테일링 브랜드들은요, 다 페스타에 부스로 직접 참여하시는 브랜드들입니다. 그리고 불스원, 세알람, 워시데이 이 세 곳은 제품 협찬을 지원해 주셨어요. 라인업만 딱 들어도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죠. 페스타 날짜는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이에요. 참가 방법은 설명란이나 커뮤니티에 기재되어 있는 구글 폼 링크를 작성해 주시면 오십 분을 추첨해서 초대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아쉽지만 입장을 하실 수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밀고 들어오셔서 입장하고 싶다 그래도 입장을 하실 수가 없어요. 반으로 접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워시존 드라잉존이 좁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참여인원 오십 명의 차량을 다 수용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행사장 내 주차는 불가능합니다. 주변에 각자 알아서 대고 오셔야 돼요. 주변에 은근히 주차할 곳이 많이 있으니까 각자 알아서 주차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하지만 워시존 이브이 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충전소가 있습니다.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전기차 충전하시면 이 안에 주차가 가능해요. 약간 꼼수죠. 하지만 그 외의 차량들은 워시존 내에 주차가 불가능합니다. 이 점 꼭 숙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뚱테일링 페스타는 음료 제공, 식사 제공 이런 거 없습니다. 음료는 garage 안에 설치되어 있는 음료 자판기 이용하셔야 되고요. 식사는 웬만하면 하고 오세요. 밥 안 줍니다. 뚱테일링 페스타는 기존에 있었던 페스타들과는 약간 성향이 다릅니다. 기존에 있었던 페스타들 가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체 부스가 쫙 깔려 있는데 정말 매장처럼 그냥 가서 구경하고 제품을 할인 구매하기만 하는 그런 형태였거든요. 하지만 저희 뚱테일링 페스타는 다릅니다. 참여하는 모든 업체들마다 시간을 부여해서 제품 시연, 체험, 그리고 이벤트까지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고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행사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모든 업체분들한테 그렇게 요청을 드려놨어요. 또 뚱테일링 페스타에 오시면 출시 예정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험해보고 마음에 드셨던 제품들은 현장에서 할인 구매도 가능하세요. 어마어마하죠? 지금까지 페스타들처럼 그냥 왔다 갔다 구경만 하고 나오는 페스타가 아니라 직접 참여하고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세차인들의 축제를 만들고 싶어서 이 페스타를 진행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열두 시에 행사가 시작됩니다. 참여 방법과 참가 신청서 링크는 제가 설명란과 커뮤니티에 상세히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유월 이십구일에 만나요. 지금까지 B급 감성 뚱테일링이었습니다. 뚱매 드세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